자, 우리 이번에는 음, 알앤디 비용을 과연 자산화했을 때랑 그 다음에 비용 처리했을 때랑 그 두 가지 케이스에 대해서 재무제표의 영향, 우리 financial statement의 영향과 그다음에 우리 기업 가치평가, valuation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한번 어, 한번 알아볼게요. 어, 한번 알아볼게요. 저희가 이제 저번에 수업할 때 살짝 이제 했던 거긴 한데, 자, 한번 recap을 하자면은, 자, 우리 일단 알앤디 비용, 그쵸? 알앤디 비용이라는 거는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다 그랬어요. 자산화를 하는 방법이 첫 번째 방법, 두 번째 방법이 비용 처리를 하는 방법. 비용 처리를 하는 방법 가끔 코그스로 가는 경우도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에스지앤에이로 가니까 지금 에스지앤에이만 써놨어요. 자, 근데 두 가지 방식이 뭐가 차이가 있냐면은 알앤디가 뭔가 이제 상업성이 가시화되거나 예, 상업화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면은 우리가 capitalization 할 수 있다 그랬어요. 그렇죠? 그래서 제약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임상 삼 상 정도 가면은 신약 같은 경우는 임상 삼 상은 자산화를 할 수 있고 그 이하의 어, 다른 일 상, 이 상 같은 경우에는 에스지앤에이로 보내서 어, 즉시 비용 처리를 하고, 자, 삼 상으로 간 자산화된 알앤디 비용에 대해서는 이게 무형자산이 되었다가, 그죠? 향후에 몇 년을 거쳐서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에 거쳐서 어, 서서히 상각이 되는, 무형자산 상각이 되는 그런 어, 플로우였어요. 근데 이제 두 가지의 재무제표의 영향은 뭐였냐면은 우리가 그때 음, 말씀드렸던 건 뭐였냐면은, 자, 에스지앤에이로 처리하면은 어, 아, 일단 capitalization, 그죠? capitalization을 하면은 지금 당장 비용이 안 들고 자산이 됐다가 나중에 서서히 비용이 빠지는 거기 때문에 이쪽으로 갔을 경우에는 굉장히 operating margin, operating profit, 그쵸? 영업이익 면에서는 이쪽이 굉장히 유리하다 그랬어요. 자산하는 게. 근데 반면에 에스지앤에이로 처리하면은 영업이익은 비록 낮게 나올지언정 일단 즉시 비용 처리를 하기 때문에 어, 세제 혜택, 어, 세금, 세제 혜택이 아니죠. 세금을 덜 내는 거죠. 절세 효과가 있는 거죠. 이쪽으로 내려가면은. 그래서 어, 이게 약간 이제 양날의 검이다. 아, 이런 이야기를 했었죠. 음, 그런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게 실제로 그럼 우리 valuation 상으로도 한번 생각해 볼게요. valuation 상으로 생각해 보면은 이쪽으로 가면은 즉시 비용 처리를 하면은 세금을 덜 내니까 실제 cash flow 측면에서는 이쪽이 좀 더 유리할 것 같은 느낌이 들죠. 그래서 우리가 나- 어, 저번에 DCF 밸류에이션을 만약에 했더라면은 DCF 밸류에이션의 어, 가치 평가를 할 때 어, 비용 처리를 많이 하면 할수록 가치 평가가 DCF 밸류에이션의 평가가 높아지겠죠. 어, 그런 게 진짜 맞는지 한번 어, 오늘은 어, 확인을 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리 모델로 돌아와서 자, 우리 이제 열심히 모델 만들었으니까 분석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일단 하나를 만들었어요. 하나하나 template을 만들어 봤는데 어, 뭐 이건 뭐 같이 따라 할 건 없죠. 그냥 여러분들 한번 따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보고 싶은 게 뭐냐면 operating profit, 영업이익이 어떻게 되는가, 영업이익률이랑 그다음에 세금, 과연 진짜 세금을 덜 내는 게 맞나? 우리 그리고 모델 검증으로도 되게 좋겠죠. 이게 만약에 우리 생각대로 안 되면은, 그쵸? 뭔가 모델을 잘못 연결했거나 잘못 만들었다라고도 좀 볼 수 있겠죠. 그다음에 우리 free cash flow에 관련된 것들, 그쵸? EBITDA와 그리고 진짜 free cash flow to the firm, 그쵸? 회사 전체에 어, 영향을 주는, 그쵸? 주주 및 채권자들 모두에 대한 free cash flow 쓸게요. 네, firm까지 쓸게요. 에프씨에프이랑 헷갈리실 수도 있으니까. 그다음에 마지막에는 우리 기업 가치 평가한 결과 디씨에프로 했을 때, 그다음에 어, 우리 trading multiple로 했을 때, 네, trading multiple로 우리 버전이 두 개 있었죠? Trailing multiple과 forward multiple. 그래서 trailing multiple 같은 경우에는 이론상 아마 expense 처리하든 자산화 처리하든 숫자가 똑같이 나와야겠죠? 어, 과거 숫자를 기반으로 한 거기 때문에 어, 그래야 될 거야. 자, 그래서 이거 하나하나 일단 연결을 해줘 볼까요? 자, operating, operating profit부터 일단 연결을 해볼게요. 자, 우리 operating profit, 어, 이, 그 DCF 탭에서 가져올게요. 십 년짜리가 필요하니까 DCF 탭에서 어, 기억이 이제 새록새록 나시죠? 이거 만드셨던 거. 자, 어, EBIT 탭에서 가져오시고 오른쪽으로 이거 끝까지 밀어줄게요. 컨트롤 R. OP 마진도 만들어줄게요. 우리 DCF 탭에서 OP 마진, 영업이익률에 대해서도 오른쪽으로 밀어줄게요. 자, 세금도 세금도 가져올까요? 자, DCF 탭에서 세금, 그렇죠? 세금이랑 세율이랑 바로 붙어 있네요. 컨트롤 D로 이렇게 가져올게요. 자, 그 다음에 EBITDA, EBITDA도 가져올게요. 자, EBITDA 같은 경우에는 어, EBITDA 같은 경우 우리가 십 년치를 만들어 놓은 게 아직 없죠. 그래서 우리 DCF 탭에서 어렵지 않죠? EBIT 있고 더하기 D 있고 A 있으니까 세 개 더해주면은 EBITDA가 되겠죠? 어, 어렵지 않아요. 이것도 끝까지 밀어줄게요. 그 다음에 우리가 구했던 에프씨에프에프, 어, Free Cash Flow to the Firm, 이것도 DCF 탭에서 똑같이 우리 가져올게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DCF, 디씨에프로 했을 때의 가치평가, 이거 십육만 원짜리 요거 일단 가져오고요. 두 번째로 어, trailing, trailing 피이로 했을 때 우리 Trading Comps의 trailing 피이로 했을 때의 PE, 그죠? 마지막으로는 forward PE 요 숫자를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그죠? 어, 아, 되게 많이 했네요, 진짜. 음. 자, 요러면 준비가 끝난 것 같아요. 어, 자, 우리 미래에 대한 가정, 우리 EBIT 탭에 R&D expense 만들 때, 그쵸? 요거 했었죠? 그래서 그때 R&D 비용을 전체 비용을 추정한 다음에 이거를 자산화되는 비중과 에스지앤에이로 비용 처리되는 비중을 이렇게 나눠서 추정을 해줬었죠. 지금은 자, 사십일 점 칠 퍼센트가 에스지앤에이로 간다 돼 있으니까 약간 반반 같은 느낌으로 지금은 돼 있는데, 요게 이제 만약에 자, 백 퍼센트 다 에스지, 아, 에스지앤에이로 하나도 안 간다. 백 퍼센트 다 자산화된다라는 걸 먼저 이렇게 볼게요. 자, 이게 지금 백 퍼센트 자산화된 숫자입니다. 자, Alt E S V 값 복사해 줄게요. Alt E S T 해서 값 복사를 해서 여기가 expense 처리가 아니라 자산화. 아이고, 백 퍼센트 자산화나 시나리오. 그 다음에 맨 위에는 백 퍼센트 expense 처리하는 시나리오죠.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 아 우리가 지금 바꿔줘야죠. 자, EBIT 탭으로 다시 와서 요거 바꿔줘 볼게요. 백 퍼센트로. 자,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어, 일단 우리 제일 궁금한 거 OP 마진이 일단 어떻게 되는지 궁금했죠? Historical은 당연히 똑같을 거고 forecast만 보시면은 여기랑 여기 두 개 한번 볼까요? 그래서 당연히 OP 마진이 백 퍼센트 자산화하면은 훨씬 더 숫자가 예쁘죠. 그렇죠? 차이 많이 나죠. 보세요. OP 마진이 삼십 퍼센트인 거랑 사십오 퍼센트인 거랑 이거 완전 하늘과 땅 차이죠. 어, 그러니까 이걸로 그렇게 장난을 많이 친 거예요. 음, 우리나라에서 제약 바이오 회사들이 이걸로, 이걸로 이제 많이 예, 조정을 했던 거죠. 그래서 이제 결국엔 금감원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라라고 지침이 내려올 정도였으니까요. 어, 그래서 이제 OP 마진 일단 차이 많이 나는 거 보이시죠? 음. 두 번째 세금 그럼 실제로 절세가 되는지 한번 볼까요? 우리 모델상으로. 그렇죠. 자산화했을 때, 비용 처리했을 때 어떠세요? 이것도 차이가 많이 나죠. 유효세율은 똑같은데 유효세율은 똑같은데 실제 내는 비용 보실까요? 자산화했을 때가 지금 훨씬 더 비용을 많이 지불하고 있어요. 맞죠? 이게 거의 몇 프로 정도 차이냐면은 제가 봤을 때 꽤 많이 차이가 날 것 같은데요. 음. 자, 이렇게 볼까요? 야, 오십 퍼센트 차이 나네요. 오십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 오십 퍼센트 차이가 나니까 굉장히 지금 차이가 많이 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세 번째 EBITDA 볼까요? 자, EBITDA 같은 경우에는 우리 세금 내기 전이죠. 그러니까 세금 효과는 없고 EBIT만 그 반영이 됐기 때문에 아마도 operating profit이랑 굉장히 비슷한 트렌드가 나와야 맞을 거예요. 자, 역시 그렇죠. EBITDA도 밑에 게 백 퍼센트 자산하는 시나리오가 훨씬 더 높게 지금 나오고 있다는 걸 볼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free cash flow는 이제 세금을 떼고 나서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이론상으로도 어, 밑에 게 더 어, 낮게 나와야 맞는데, 그쵸? 역시 그렇네요. 음. 백 퍼센트 자산화를 했으니까 세금을 세금을 더 많이 내고 그렇기 때문에 free cash flow는 더 낮게 나오는 거죠. 자, free cash flow가 더 낮게 나왔으니까 DCF 결과값도 더 낮게 나오는 게 맞죠. 맞나요? 지금 보이시죠? 음. DCF 결과값도 와우, 차이가 많이 나요. 그러니까 백 퍼센트 자산할 때랑 백 퍼센트 비용 처리할 때랑 지금 그 우리 목표 주가, 아, 목표 주가 도출한 거의 차이 보이시나요? 어, 자, 그런데 반면에 우리 P 그, 그 P multiple 썼을 때 어떤지 볼게요. 자, trailing multiple 같은 경우에는 그쵸, 당연히 이천이십 년 기반으로 했기 때문에 이 두 개가 당연히 차이가 없어야 맞아요. 그쵸? 과거, 과거 multiple이라 그랬어요. Forward multiple은 이제 우리의 주관이 조금 들어가는데 생각보다 또 차이가 많이 나죠. 그쵸? 어, 이거는 디씨에프랑은 또 정반대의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어, 왜냐면은 우리 디씨에프는 free cash flow 기준이지만 PE 같은 경우에는 net income, earnings 기준이죠. EPS 기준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자산화했을 때가 특히 바로 일 년 당장 다음 해 일 년 forward PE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자산했을 때보다 어, 백 퍼센트 자산했을 때가, 그쵸? 백 퍼센트 비용 처리했을 때보다 훨씬 더 earning이 높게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요 두 가지 차이 지금 보이시죠? 음, 그렇죠. 차이가 상당히 커요. 자, 일단 하나씩 볼게요. 여- 여기 여기다 볼게요. 자, 요게 요거 대비해서 지금 몇 프로 큰지 한번 볼게요. 자, 디씨에프도 전 디씨에프가 차이가 진짜 더 많이 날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지- 진짜 당장 다음 해의, 그쵸, PE multiple로 했을 때의 차이가 굉장히 상당하네요. 삼십삼 점 육 퍼센트, 이쪽 십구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우리 다른 거 다 똑같아도 뭐 비용 추정 똑같고 revenue 추정 똑같고 뭐 CAPEX 다 똑같아도 결국에 이걸 자산화하냐, R&D 비용을 자산화하냐 비용 처리하냐에 따라서 valuation이 이렇게 크게 왔다 갔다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중요한 개념인지 아실 거고 어, 아시게 됐었으면 좋겠고요. 어, 아시게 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 자, 참 이게 기업 입장에서도 참 고민이 많이 되겠죠. 어, 어떤 방식을 택하느냐 어, 기업 입장에서 많이 고민이 될 겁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유익한 세션이 됐, 됐기를 바라고요. 그래서 우리 어, modeler 입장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게 중요하다. 예. 이거 이걸 잘 예, 가정치를 우리가 이제 잘 만들어 넣는 게 중요하다라는 걸 꼭 그 깨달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예, 이번 그 세션은 여기까지 어, 할 거고요. 예, 앞으로도 더 예, 좋은 컨텐츠로 예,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